와, 여러분 저기 블랙이글스 비행기가 날아갑니다. 전 보이지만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일걸요? 와, 블랙이글스가 저기 멀리, 이야, 독수리 같다. 와, 저거 작은, 저기 하늘 날아가는 작은 게 블랙이글스입니다. 바로. 와, 온다 블랙이글스 온다. 오!
갈색.
갈색. 와! 오, 블랙이글스. 와!
저거 우리 국기 색깔 아니야?
이야, 태극기. 무지개를 만드는 것 같다. 와.
동그라미.
와, 독수리 같다. 이야, 독수리가 날아다닌다, 저기. 블랙이글스 독수리. 오, 여준아, 또 온다.
같이 볼래 이거?
또 온다. 온다.
아, 저거 소리가
여준아, 왜 이렇게 보는 거야? 또 온다. 오, 독수리. 와, 독수리.
여기에서 좋은 블랙이글스 엄청 소리 다 크겠지.
이야, 소리 엄청 크다. 그지?
우리 시우가 먹을 수 있어. 얼마야? 8원이면 되지 근처에.
이야, 소리 엄청 크다. 가까이. 멀리서 들을 때, 이야, 소리 엄청 크다. 어! 착륙했는데? 우와! 이야, 소리 엄청 크다.
이게 진짜 아까 전에 없었는데 이쪽에서
이야, 날아가지?
나도 아까 전에
와, 독수리 모양을, 이야, 드론쇼. 아, 드론 모양 같다. 약간 비행기 모양처럼. 이야, 연기도 뿜고, 와. 모인다! 이야, 저거 독수리 같다. 그지? 독수리.
이렇게 해가지고
와, 독수리.
또 이쪽으로 너 좋지?
안 보일 때도 소리가 시끄럽네. 또 왔다! 와, 독수리. 와. 이야, 소리 엄청 크다, 블랙이글스. 이야, 블랙이글스.
어? 이야, 저 하늘 위에서 보이네, 저게. 와! V자 모양으로 되었네. 이야, 약간 낙하산 모양 같다, 블랙이글스. 오, 앞으로 온다! 블랙이글스 앞으로 온다! 오, 앞으로 온다! 와! 오! 약간 저게 독수리처럼 보인다. 와. 오, 독수리다. 와우. 독수리 육형제가 날아다닙니다. 아, 독수리. 이야, 독수리 8형제가 날아다닙니다. 독수리 8형제. 독수리 8마리가 날아가는 것 같아요. 저기 영상으로도 또 나온다, 블랙이글스. 자, 블랙이글스. 오! 와, 또 있다, 저기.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 가지고 노래 틀어주세요.
야, 우리 쪽을 지나간다, 블랙이글스. 와, 여러분, 블랙이글스. 와, 독수리. 독수리 팔형제. 와! 오, 파란색. 와. 그림을 그리는 것 같습니다.
멋있다, 그치?
네. 와, 블랙이글스. 와, 약간 이거 로켓 모양 같이 해놨네. 이야, 내려간다. 가버렸네, 저쪽으로. 이야, 이따 또 오겠죠? 저게? 이야, 블랙이글스. 오, 절로 날아가네, 이번에는. 와.
와.
와. 오, 비 온다, 또. 또 비 온다.
와. 오.
오, 저 하늘 끝까지. 와.
이야, 블랙이글스. 오, 내려간다. 와, 블랙이글스 내려간다. 와, 블랙이글스. 자, 오, 소리 엄청 크다. 이야, 뭐야, 끝났어?
아닐걸? 이제 다 같이 모이잖아. 또 흩어져서.
아, 흩어져서 모이는 거구나. 어? 안 흩어지는데요? 어, 절로도 날아갔나? 절로도? 와.
봐봐.
어? 없어졌나? 오! 독수리 두 마리! 와, 여러분 저거 보세요. 독수리 두 마리. 와, 블랙이글스다. 오. 블랙이글스. 이야, 블랙이글스. 와. 오, 비 오네. 근데 와. 오, 이제 좀 가까이. 아, 비. 잠깐만. 또 비 오는데? 와. 어, 절로 간다. 이야, 블랙이글스. 오! 오! 아, 저기서 보이네. 와! 오, 또 블랙이글스 날아간다. 오, 독수리 사형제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독수리 4마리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와, 멋있다. 약간 V자 모양 같다. 잠깐만. 오! 이야. 와! 오, 소리 엄청 크다. 약간 하늘을 파괴할 것 같다. 오, 잠깐만. 오, 빨간색 한다. 오, 저게 블랙이글스입니다. 오! 오, 여러분 저거 보세요. 블랙이글스. 오, 이야. 오, 소리 엄청 크다. 와! 와, 소리가 엄청 큽니다. 이야, 아, 비가 계속 옵니다. 여러분들. 비가 실랑말랑하고 있고. 어, 저거 우리 건데? 와, 왜 그냥 가는 거야?